지금 국정 기조가 개인 탓, 현장 탓, 오늘은 노조 탓으로 프레임 잡으신 것 같은데 노조 탓 하시는 게 윤석열 정부 국정 기조입니까? 그러면 재발 방지가 되나요? 제가 보기엔 오늘 듣기로는 딱 한 단어만 바뀌면 사실이긴 해요. 관행적인 안전무시하는 관료들의 태도가 타파되면 진짜 좀 바뀔 것 같거든요. 지금 안전을 무시하고 있는 게 현장인가요? 목숨 걸고 이렇게 처절하고 위험한 현장에서 일하시는 그분들인가요? 그분들이 안전을 무시해서 돌아가시는 거예요? 본인 목숨 걸고? 교육이 잘 안 돼가지고? 그게 돌아가신 분이나 돌아가신 분의 유족에 대한 예의입니까? 그게 리더십입니까? 장관님께서 말씀하신 리더십의 모습이 도대체 무엇입니까? 저는 현장에서 진짜 본인들 목숨 걸고 본인들의 생명과 건강을 담보해서 이 위험한 환경에서도 대한민국의 철도를 위해서 교통을 위해서 일하시는 현장 노동자들을 먼저 생각하는 게 그게 리더십인 것 같습니다.